오늘은 공짜의 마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봅시다. 사람은 누구나 공짜라는 말에 마음을 빼앗깁니다. 예전에 시장에 가면 떡집 앞에서 시식하라고 떡 한 조각을 내어주곤 했습니다. 그 한 조각을 먹고 나면 괜히 고개가 끄덕여지고 그 떡을 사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. 사실은 사지 않아도 되는데 그 작은 호의가 우리를 움직이곤 했죠. 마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소세지 시식 하나 먹고 장바구니에 넣고 시식 코너 몇 군데만 돌면 원래 살 계획 없던 것까지 들어가 버립니다. 이게 바로 공짜가 주는 심리적 보상입니다. 공짜로 얻은 건데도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특별히 대접받는 듯 착각이 생깁니다. 또 무료 쿠폰 한 장이 우리를 움직입니다. 버스를 타고 가면서도 무료 쿠폰 쓰려고 굳이 내리지 않습니까? 휴대폰 통신사도 그렇습니다. 생일이면 무료 쿠폰 주죠. 영화 한 편 무료, 커피 한 잔 무료. 그거 받으려고 굳이 영화관을 가고 굳이 카페에 들릅니다. 공짜가 준 기쁨은 잠깐이지만 그 기쁨 때문에 우리는 더 큰 선택을 바꾸게 됩니다. 하지만 공짜에는 항상 숨은 비용이 있습니다. 무료 가입을 한다면서 개인정보를 적게 하고, 무료 배송이라면서 더 많이 사게 만들고, 무료 체험을 권하면서 정작 자동 결제로 넘어가게 합니다. 결국 공짜는 돈이 아니라 다른 대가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심지어 공짜는 관계도 바꿉니다. 예전에 이웃끼리 김장할 때 김치 조금 얻어오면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고 언젠가 꼭 갚아야겠다 생각하게 되지요. 친구에게 선물을 받아도 그게 공짜라면 고맙지만 한편으론 부담이 됩니다. 공짜가 인간관계에도 은근한 빚을 남기는 셈입니다. 그래서 현명한 소비는 공짜의 달콤함을 잠시 누리되 그 뒤에 있는 진짜 비용을 보는 겁니다. 정말 필요한가? 내가 원해서 고른 건가? 이 두 가지를 묻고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. 마트에서 사은품 준다 해도 내게 쓸모가 없다면 굳이 살 필요는 없습니다. 보험 가입할 때 우산 하나 준다 해도 그 우산이 내 인생을 지켜주진 않습니다. 가끔은 우리가 공짜라는 말에 홀려서 더 큰 값을 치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공짜를 마주할 때는 이게 나를 위한 것인지 회사를 위한 전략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. 공짜가 주는 기쁨은 잠깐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명한 선택은 오래 남습니다.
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내 삶 속의 공짜 경험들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.